오늘 은퇴하실 우리 다섯 분의 장로님하고 또 일곱 분의 권사님들 이 앞자리에 나와서 앉으시면 좋겠네요. 어디 계십니까? 지금 좀 앞으로 나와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이 금년도 마지막 날, 또 마지막 주일, 아, 뜻깊은 날인데 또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또 은퇴하는 그런 것도 하겠어요. 그런데 보통은 우리가 좀 성대하게 따로 시간을 잡아갖고, 그렇지 않으면 창립 기념주일날 이런 때 오후에 하고 또 잔치도 같이 하는데, 어, 이번에는 그냥 예배 시간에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하게 되어서 한편으로는 좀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또 예, 점점 우리가 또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고 될 수 있는 대로 우리 인간적인 우리가 영광을 좀 이렇게 내려놓는 그러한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너무 이렇게 좀 간단하게 이렇게 하니까 좀 어, 이분들한테 미안하기도 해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 감사패하고 또 성경을 선물로 드리지만은, 그러나 그래도 한마디씩은 그래도 해야, 어, 하실 수 있도록 해야, 그래야 좀 이렇게 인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마디씩 하시고, 제가 설교는 뭐 거기에 맞춰서 느렸다 줄였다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어, 그것 때문에 예배 시간이 뭐 너무 늦어질 거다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순서를 바꿔서 지금 좀 먼저 이렇게 은퇴 행사를 하고, 그러고 나서 제가 설교를 하면 어떻게 했어요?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밑으로 내려가서 하는 게 더 나을게요. 사실은 이제 뭐 은퇴식에 보면 뭐 은퇴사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하는 말이 많아요. 근데 그 모든 우리 형식을 다 무시하고, 이제 우리 권사님들은 다 칠십이 되신 분이나 칠십을 넘으신 분들이에요. 아, 그래서 예, 우리 어떻게 보면은 기간적으로 더 오래 사역을 하셨고, 어, 우리 은퇴하시는 장로님들보다도 나이가 더 많으니까 권사님들부터 먼저 하면 좋겠어요. 그 권사님들부터 먼저 예, 하겠습니다.
아, 이제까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이제까지 권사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할 말은 없고요. 모든 것 다 감사할 뿐입니다.
어, 권사로서 제가 너무나 어, 미흡하고 잘 음, 섬기지 못한 것이 하나님께 죄송하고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아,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어, 직분을 받을 땐 정말 감개무량하고 정말 너무 감사했는데 세월이 빨리 흘러서 벌써 은퇴될 때가 됐네요. 은퇴할 쯤 되니까 눈이 안 보여 안경을 써야겠어. 아유, 앞으로도 이 직분이 은퇴가 되지만 그래도 끝까지 봉사할 수 있게 건강 주시고 여러분의 기도와 편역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먼저 영광 드리고 우리 성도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는 어, 시무권사를 조금 늦게 받은 편인데 어, 시무권사를 한 오 년 동안 제가 맡아서 했는데 어, 저도 모르게 제가 원하지도 않았던 정말 어, 봉사직을 많이 하게 하셔가지고 그동안 오 년 동안에 정말 저희 믿음이 정말 돈독할 정도로 제가 사역을 또 구역장 삼 년 하고 또 어, 세교 담당도 또 맡아서 하고 이래가지고 보니까 저 자신은 너무나 부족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저를 이렇게 정말 사람 앞에 나서서 이렇게 말도 할 수 있게 저를 이렇게 세워주신 걸 너무 감사드리고, 시무권사직은 정말 끝났지만 제가 건강을 허락하는 한 주방 봉사도 많이 하고 앞으로 많이 또, 어, 봉사를 할 테니까 사랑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라고 봅니다. 이제 정말 뭔 한 것도 없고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또 이제 막상 은퇴라고 보니까 더욱더 건강을 주셔서 주님 주시는 부르시는 그날까지 충성하겠은 게 기도해 주세요.
주님께서 돌봐주셔서 저 이렇게 부사의자로 십 년 동안 장로직하고 은퇴할 수 있게 해준 거 감사드리고, 특히 더 감사하는 거는 저보다도 특히 제 옆에서 그 같이 저를 많이 도와준 도미경 권사한테 특히 더 감사합니다. 네.
예, 주님과 여러분께 사랑의 빚을 많이 지고 어, 또 이렇게 은퇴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남은 생까지 제가 여러분께 진 빚, 또 하나님께 진 빚 차근차근 갚아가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조금은 억울한 장덕한 장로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도정현 장로님하고 저하고 임직을 같이 받았어요. 그래서 도정현 장로님이 요번에 은퇴를 하시겠다고 하는 바람에 제가 도정현 장로님보다 선교회가 두 개, 두 개가 위인데 더 있는 거는 조금 모양새가 그렇다. 그래서 알아서 은퇴를 하자. 아, 그래서 지금 은퇴를 하는 바람에 조금은 억울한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서 아, 그 억울함을 앞으로 계속해서 어, 내 맡은 일을 감당하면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고, retire라고 하는 말이 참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의 새 타이어를 끼고 새롭게 달려갈 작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은 오늘 그 이런 자리를 목사님께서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말씀하셨으면 말씀을 좀 준비를 했겠는데 <laughs> 예, 어, 사실 제가 스물일곱에 산타나 장로교회를 왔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은퇴식을 가지게 되는데 어, 감사한 것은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아픈 마음도 한 구석에 또 있습니다. 어, 그동안에 사실은 제가 뭐 스물일곱 살 때 할 때 무슨 철이 있었겠습니까? 근데 이제 목사님의 인도와 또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어, 도장로님, 도기찬 장로님, 또 전성재 장로님, 여러 권사님들, 교우님들의 참 제 따뜻한 어, 배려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어, 뭐, 또 우리 장로의 그 시무를 은퇴하게 된 것은 어, 또 담임 목사, 노 목사님의 어, 저에 대한 배려, 또 실수 이런 것을 다 감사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또 오늘의 그 은퇴식이 있다고 봅니다. 어, 그래서 어, 모든 것을 감사드리고 또 아픈 마음은 사실은 저희 부모님이 천국에 먼저 가셨다는 것이 어, 또 저에게는 아픈 마음이 있습니다. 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열심히 살아가도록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예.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어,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나오지 않으면 선물을 받을 것 같지가 않고, 둘째로는 제가 좀 길게 해야 목사님이 설교를 짧게 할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어, 제가 은퇴를 한다 그러니까 전승재 장로님이 당신이 장로 장립 받았을 때 어, 도정현 장로님하고 저하고 심재홍 장로님은 대학생이었는데 라고 한 삼 주 전에 만났는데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감회가 새롭고, 어, 제가 올해 어, 이 본교의 첫 예배를 드린 지 사십 년이 됩니다. 근데 사십 년 전에 제가 왔을 때 이런 날이 오리라고는 미처 제 생각은 못했죠. 네, 어, 그래서 저도 감회가 새롭고, 어, 은퇴라는 것을 이렇게 보면은 제가 그 저희 아이들 국민학교 졸업식에 갔더니 거기서 쓰는 말이 graduation, 졸업이란 말을 안 쓰고 프로모션이란 말을 쓰더라고요. 진급이라는. 그 저 나름대로 은퇴라는 것은 새로운, 어, 한 단계 높은 믿음 생활을 하라고 하는 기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나은 믿음 생활, 좀 더 새로운 믿음 생활이 될 수 있는 기회로 제 은퇴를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목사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까지 제가 믿음이 흔들렸을 때, 어려웠을 때 뒤에서 붙잡아 주시고 기도해 주신 저희 와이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시고 또 사역자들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날까지 우리 교회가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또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칭찬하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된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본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삼십 절까지 말씀, 착하고 충성된 종이 받는 상, 이런 제목인데요. <clears throat> 내용을 우리가 너무 잘 알아요. 아, 천국 비유입니다. 천국의 비유가 이, 이십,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이거 말고도 앞에 열 처녀의 비유, 뒤에 양과 염소의 비유 나오지만은 달란트 비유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우리 간단간단하게 우리가 그 의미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자기의 소유를 종들에게 맡기고 간 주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주인이 종들을 불러갖고 자기의 재산을 갖다가 나눠줬어요. 근데 <clears throat> 그 재능대로 나눠줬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나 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 줬다. 금이라고 돼 있는데요. 이건 비유예요. 근데 비유의 말씀이지만은 금 한 달란트라고 하는 것이 삼십삼 킬로그램이랍니다. 금이라고 하는 건 보통 조금 그 온스 이 점 오 그램인가 그렇게 따지잖아요. 너무 비싸니까. 근데 이건 삼십삼 킬로그램입니다. 금덩어리로 삼십삼 킬로그램이 얼마나 많은 양입니까? 그래서 지금 돈으로 환산을 하면 백이십오만 불이래요. 한 달란트가. 예, 그렇게 된다고 그러는데, 어, 자기의 소유를 맡기고 간 이 주인의 비유 말씀은 그 내용이 사실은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이런 그 주, 주님이 갖고 계신 것을 우리에게 주고 다시 천국으로 가시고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주님에 대한 말씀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주인의 소유를 맡은 종들의 행동이 나오는데, 어떤 종들은 막바로 가서 즉시로 가서 열심히 그곳으로 일해갖고 어, 결국 남기게 되는데, 주인이 다시 올 때쯤 돼서는 그게 두 배가 되는, 예.
그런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의 경우는 어, 가서 땅을 파고 아무도 안 볼 때 땅을 파고 어, 그 속에 그것을 감추던 사람, 이런 두 종류의 행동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을 하게 돼요. 결산을 하게 되는데, 이건 예수님이 언젠가 오셔갖고 우리와 결산을 할 때가 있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어, 결국 그때쯤 되어서 두 배로 남긴 사람들은 그것을 주인한테 내놓으면서 어, 주인께서 저한테 주신 것에 배로 남겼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내보여 드리는 거예요. 그랬을 때 결국 그들은 칭찬을 듣게 되잖아요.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까 더 많은 것으로 맡기고 또 주인의 즐거움에 너희가 참석할 수가 있겠는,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런가 하면 땅에 파고 묻은 사람이 그 묻은 것을 다시 꺼내 갖고 와갖고 주인님 여기 있습니다. 이거 맞지요? 저한테 주신 거? 그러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어, 저는 주인이 무서워서 저 이걸 그냥 아무데도 쓰지 않고 그냥 딱 숨겨뒀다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그러면서 주인에 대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을 얘기합니다. 뭐냐 하면은 주인은 무서운 사람입니다. 당신은 무서운 사람이에요. 당신은 심지도 않고 거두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흩어 놓지도 않고 그것을 다시 모으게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당신이 그런 아주 그냥 어, 두렵고 또 어떻게 보면은 무지막지한 사람이고 어, 당신은 정말 어, 이 우리 보통 이 사람이 조금이라도 잘못하면은 어, 거기에 대해서 문책을 크게 하실 사람으로 내가 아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일밖에 없었습니다 하면서 땅속에 묻은 거를 갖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어, 정말 내가 나를 그렇게 하라느냐? 그렇다면 최소한도 어, 은행에라도 넣어놨다가 그 이자라도 붙여갖고 와야 될 거 아니냐. 그러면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있는 것을 한 달란트 줬던 거 그걸 빼앗아 갖고 열 달란트 있는 사람에게 주고 어, 그를 내어 쫓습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로 오늘 끝나는데, 오늘 우리가 이걸 뭐 너무 잘 알아요. 너무 잘 알지만은 어, 그러나 어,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에, 모든 걸 다 주신 겁니다. 처음부터 우리 거는 하나도 없어요. 예. 우리의 뭐 돈도 그렇고, 우리의 어떤 건강도 그렇고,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도 그렇고, 우리의 모든 인맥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 처음부터 우리 거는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어, 주님이 우리에게 주셨을 때는 주님께서 어, 믿고 맡겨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믿고 맡겨주셨기 때문에 어, 그것을 갖고 가서 배로 남긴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졌겠어요? 그 사람들은 우리는 주인의 종이다. 주인의 뜻을 이루어드려야 된다. 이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땅속에 묻어뒀다가 갖고 왔을 때 한 말을 통해서 보면은 이 사람은 주인에 대해서 존경하는 마음이 없었어요. 오히려 주인을 지금 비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무지막지한 사람이고 무서운 사람이다. 이렇게 지금 비판하고 있어요. 존경하는 마음보다는 비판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준 그대로 받으니까 당신은 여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마시오. 이런 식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이 정말 그 주인의 종이 맞냐 이거예요. 아니죠. 그 주인과 결국은 동등한 위치에 있거나 주인을 비판할 수 있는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은 자기의 종으로서의 그 신분을 망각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할 수 있었던 거고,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에 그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이렇게 주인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구세주로도 믿고 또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도 믿고 삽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주인의 마음과 뜻을 늘 헤아려서 그분이 뭘 원하시는가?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길 원하고, 이 땅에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이, 또 분쟁이 있는 곳에 평화가 임하길 원하고, 모든 거짓된 속에 진리가 임하기를 원하는 그 주님의 뜻에 맞추어서 우리가 살아서 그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때 결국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인데, 그거는 상관이 없고 나는 주인 생각에, 주인 마음에 맞춰 살 필요가 없다. 나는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마음이 따로 있다 하면서 자기가 그렇게 살고 주인이 주신 것에 대해서는 땅속에 묻어두고 거기에 대해서는 무심하고 있다가 나중에 마지막 결산을 할 때 결국 그가 자기 딴에는 대답을 다 준비해 놓고 자기 딴에는 그동안 살아온 인생의 철학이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떳떳하게 주인 앞에서 자기를 항변을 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주인 앞에서 통하지 않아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 결국 그는 그 한 달란트마저 빼앗기게 되고 주인의 즐거움, 주인의 그 천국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쫓겨나는 그런 신세가 됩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보면서 이것이 오늘 우리가 금년의 마지막 날을 맞이하면서 마지막 결산이 아니고 오늘 우리의 날이 중간 결산이니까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우리가 한 달란트 받았던 자와 같이 살았어도 우리에게 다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자와 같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우리 앞에 있는 것이 우리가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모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것을 빼앗아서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그랬습니다. 열 달란트 가진 사람이 아유 이것도 충분해요. 이것도 과분합니다. 그래도 네가 가져야 된다 이러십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때때로 아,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무슨 교회 안에서 봉사나 교회 밖에서의 봉사나 간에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경우에 우리가 그것을 하기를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괜히 이거 내가 끼어들었다가 나중에 못 빠져나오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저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봉사하는데 선뜻 자원하려고 그럴 때 옆에서 붙잡습니다. 그거 하지 마. 괜히 했다간 코가 끼어갖고 거기서 못 빠져나와. 계속 해야 돼. 그러니까 당신 하지 마 하고 붙잡아서 나하고 같이 놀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맥도날에 가서는 다섯 시간씩 얘기하더라도 예? 일 년에 한 번 교회 나와서 봉사하는 건 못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뭡니까? 주인의 마음과 뜻, 거기에 대한 관심이 없고 결국 내가 주인과 종과의 관계가 아니라 당신도 주인이야, 나도 주인이야. 내 인생에 내가 가진 재산, 내가 가진 물질, 내가 가진 건강, 내가 가진 시간 전부 내 거야. 내가 주인이야. 내가 이것을 어떻게 쓰든지 내 선택이야. 이런 우리의 고집이 있을 때 이것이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모습이 아니겠느냐 이거예요. 근데 마지막 결산은 결국 주인 앞에서 하게 돼 있습니다. 주인 앞에서 하게 돼. 예수님 앞에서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야, 너는 네 거라고 그러고 네 거를 네 맘대로 한다고 그러는데 그게 정말 네 거냐? 전부 다 내가 준 거지. 결국 그렇게 주님은 말씀하시면서 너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요, 너는 무익한 종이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 다행스러워요. 앞으로 우리의 삶이 아직도 남아있으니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자와 같이 살면은 종이라도 그냥 종이 아니에요. 주인이 믿고 자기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런 종입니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럽니까? 매니저라고 그러죠. 매니저. 매니저라고 그래요. 청지기라고도 하고, 예, 청지기입니다. 그리고 그 매니저는 결국 마지막에 주인의 잔치상에 같이 앉아서 주인의 즐거움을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이 그의 상급이요. 마지막에 상급이에요. 그러나 이 땅에서의 상급은 또 뭡니까? 결국 한 달란트 받았던 자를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주님께서 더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것도 좀 하려무나 저것도 하려무나 그럴 때 우리가 아이고 지금 하는 것도 많아요, 뭐 그러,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사실은 주님이 나를 믿고 맡기시는 것인 줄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 사회는 마찬가지예요. 뭐 어떻게든지 안 하고 반질반질 빠지는 사람은 사람들이 믿지 못하니까 일 시켜놨는데 예 할게요 해놓고 나중에 보면 안 했어요. 결국 그 사람한테 시킵니까? 안 시키죠.
뭐 하나 좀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뭐 철두철미하게 잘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자꾸 그 사람 시키게 되고 다른 사람한테 그 사람한테 맡기세요. 결국 그 사람은 일이 점점 많아지는 거죠. 그렇죠? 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 일이 많아져. 엉터리로 해야 일이 없지. 그래야 실수가 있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기가 얼마나 쉽습니까? 근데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그거 아니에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지만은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우리를 믿으셔서 맡기신다. 이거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축복입니다. 이 땅에서의 축복이에요. 예. 우리가 그렇게 이 땅에서 살다가 마지막에는 주인의 그 영광된 즐거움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우리 이천십팔 년도 새해부터 남은 모든 여생 동안 계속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